Verlieren. Und ich finde es ein bisschen
3주 만에 어학당을 갔더니 너무 재밌네요. 저 드디어 C1 들어요. 제가 C1를 배우는 날이 있다니, C1를 공부할 거라는 목표도 없이 독일에 온 제가 지금 C1 반을 듣고 있습니다. 그래도 시험 공부하면서 뭐 독일어가 늘긴 늘었나 봐요. 3주 동안 독일어 아예 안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오랜만에 수업을 듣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상하게 말하는데 조금 자신감이 생긴 것 같기도 해요. 막 3주 동안 쉬면서 살이 글쎄 인생 최대 몸무게를 찍어서 굉장한 충격을 먹고 오늘부터 다이어트에 들어갔어요. 설탕, 밀가루 금지. 달리기도 3km 뛰었고요. 오늘 점심은 오이 반쪽 먹고 지금 헬스케졌어요. 지금 붓기가 <laughs> 빠졌어요. 짠 걸 안 먹어가지고 지금 붓기가 빠진 거고요. 양파를 썰어볼게요. 제가 어제 잠을 못 잤거든요. 생각이 많아서 거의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웠는데 닐스가 아침 7시에 모닝콜이 울려서 깨는데 한국말로 애가 아침을 맞이하더라고요. 너무 웃겨가지고 한국 사람 다 됐네 이 생각했다니까요. 모닝콜 울리니까 뭐라더라? 아, 벌써 아침이야, 피곤해 이러면서 <laughs> 샤워하러 가더라고요. 잠에서 막 깨도 한국어하는 닐스 칭찬해. 난 독일어를 그렇게 배워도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과장하는 게 아니고 닐스가 저를 만난 뒤로 한국어 공부를 하루도 빠짐없이 해요. 조금 가끔 피곤하면은 내일 2배로 하면 되지라고 생각을 하고 하루 쉬어도 되는데 얘는 전두엽이 튼튼한가 봐. 자기가 계획한 게 있으면 그걸 무조건 하거든요. 그래서 하루에 1시간 한국어 공부 무조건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내일 하면 되지 라고 생각을 하고 피곤할 땐 쉽니다. 그리고 내일도 안 해가지고 모레 3배로 하면 되지 하고 또 쉬고, 저는 그렇게 살아요. 새로 개강을 해서 새로운 인원들이 추가가 됐는데 어떤 아시아 남자애가 제 옆에 앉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걔는 처음 보는 애여가지고 새로 왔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선생님이 출석 부를 때 이름을 수빈이라고 해서 전 당연히 한국 사람이겠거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룹 토론할 때 계속 독일어로 대화를 하고 속으로 한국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수업 중간에 걔가 갑자기 제 팔을 툭툭 치면서 <laughs> 중국말로 저한테 중국인이냐고 물어본 거예요. 근데 제가 중국어 니하오밖에 모르거든요. 독일말 내가 모르는 말을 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뭐라고? 뭐라고? 이랬는데 걔가 걘 자꾸 중국말을 하다가 나한테 영어로 Chinese냐고 <laughs> 물어보는 거여서 나 한국 사람인데 그랬더니 중국인인 줄 알았다고. <laughs> 그러니까 나는 걔한테 한국어하고 걔는 나한테 중국어하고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그래갖고 주식 예약했더니 12월 달에 되긴
いただきます。
오늘 집 건물에 정기 점검이 있다고 해서 아침 9시부터 5시까지 불이 안 들어온다고 했었는데 12시에 점검 다 마쳤다고 이제 불이 들어온대요. 식당을 끝나고 집에 왔는데 화장실 불만 들어오고 글쎄 아무 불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 집에 있는 촛불이란 촛불은 다 켜고 영상을 찍어봐요. 왜냐면 인터넷도 안 되고 집이 캄캄해서 무섭기도 하고 심심해서 <laughs> 주절주절 수다를 떨어보려고 합니다. 독일에 3년을 살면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독일이 테크놀로지가 최고라고 하는 것도 저는 공감할 수 없습니다. 제가 전에 살던 아파트가 전기가 나가서 닐스 집에 피난을 간 적이 있었어요. 초등학교 때가 <laughs> 한국에서 마지막 정전으로 기억을 하거든요. 초등학교 때가 제가 한국에서 겪었던 마지막 정전이어서 그때 촛불을 사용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 2024년, 2025년에 제가 독일에서 전기가 벌써 2번이나 나가서 촛불을 켜고 생활을 합니다. 예전에 또 한번 드라이기 쓰다가 드라이기가 터져버려가지고 집 전체가 정전이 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간 떨어질 뻔했습니다. 분명 무언가 빼먹고 간 것 같아요. 독일이 일을 끝까지 마무리를 못 하더라고요. 다른 주변 유럽 국가에 비해서 얘네들이 조금 더 철저해서 뭐 deutlich하다 뭐 이런 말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한국에 비해선 어림도 없습니다. 닐스 왔다. 여보!
아,
무서워!
무서워?
네.
알았어.
난 드라큘라야.
음.
오! 됐다.
안녕, 드라큘라 씨.
<laughs> Was passiert?
Was passiert?
Ja?
Breaker.
두꺼비집. We called 두꺼비집.
두꺼비집?
두꺼비집 내려갔어.
아, 두꺼 내려갔어. Hey Siri, schalt das Licht im Wohnzimmer ein.
아우, 눈. <laughs> 닐스, 한 번만 도와줘. 뜨거워요.
아?
뜨거워. <laughs> Du hast sehr kluge Freundin.
맞아.
고마워.
네. Ja, next week.
응.
Niemand, 그 누구도 von etwas hören, 어떤 것에서 들어보는 거예요. 그렇죠? Inklusion, Inklusion. 뭐냐면 한 번 들어봤다라는.
대식가라는 거랬는데 싱가포르 일단 새우국수랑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
네, 고마워요, 여보.
네.
안녕.
잘 가.
너도 잘 가.
사랑해.
나도 사랑해.
So, und in 2a hatten Sie die zweite Zusammenfassung markiert.
이제 운동을 끝나고 닐스 회사 로비에서 닐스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제 김밥 마느라고 힘을 다 써서 오늘은 요리를 할 수 없습니다. 뭐야? 어디로 나왔어?
아!
거기 어디야? 계단? 허, 아기바.
신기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디어 퇴근했어요.
네, 아니요. 집에 가지 마.
예! 저희가 자주 오는 중국 식당인데 중국인 아저씨가 저보고 중국인 같이 생겼다고 중국인이냐고 물어봤어요. 오늘 테무에서 산 옷을 입고 와서 그런지 중국인처럼 보이나 봐요. 밥이 나왔는데 일해. 불쌍해.
맞아요.
백수는 진짜 편한데. <laughs> 괜찮아?
나? 왜? 조금 잘 거야.
그래, 자자. 가자.
알겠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행복한 토요일입니다. 지금 열차를 잘못 타가지고 하우프트반호프에서 열차를 기다리고 있어요. 어제 중국 식당에서 평소에 일하시던 왕언니가 안 계시는 거예요. 제가 매운 걸로 주문을 했더니 중국인이냐고 중국인같이 생겼다고 하면서 주문을 받아놓고 가놓고 깜빡하고 제 마파두부를 안 만들어주신 거예요. 그 사람이 와서 미안하다고 이제 만들겠다고 까먹었다고 해서 만들어서 음식을 갖다 주셨는데 글쎄 하나도 안 매운 마파두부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하나도 안 맵다고 닐스가 컴플레인을 걸었더니 너가 안 매운 걸로 해달라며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언제 그랬어? 내가 맵게 해달라고 하니까 너가 중국인이냐고 중국인들 매운 거 잘 먹는다면서 너 중국인같이 생겼다고 하지 않았냐 했더니 아, 미안 이러면서 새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런데 이미 이제 배가 불러가지고 그냥 포장을 해달라고 해서 포장을 했는데 포장을 하고 계산을 하려고 했더니 카드리더기가 오류가 나가지고 6번인가 시도를 해도 안 돼서 다음에 돈 달라면서 돈 안 내고 집에 갔어요. 공짜로 먹었어. 아니, 오늘 저녁에 돈 갖다 주러 가야 돼요. 닐스는 오늘 어학당에 가서 공부를 할 거고 저는 한국 치위생사 선생님들을 만나서 밥을 먹을 겁니다.
这个是因为我们做活动剩的来处理的。
카시다.
넌 뭐야?
나도 police야.
아. 얘 쓸게 더 예쁘다. 난 조금 문어 같아.
나는 로보폴리.
너 누구야? 비둘기 같아.
아?
비둘기.
안 주세요. 안 주세요.
아, 슈타인자이트맨.
아, 조금 뭐 바이킹.
난 바이킹이야. 고기 줘. 예뻐?
아, 괜찮아.
Tanzvorstellung unserer Crazy Mercuries um 16:30 Uhr in der sechsten Etage.
바쁘다 바빠. 바쁘다 바빠. 눈 아파?
아니, 괜찮아요.
아니야. 그럴 리가 없지. 다시, 다시, 다시. 제 인생의 최대 몸무게를 찍었습니다. 이 숫자를 태어나서 처음 봐요.
여보 뭐해?
여기 앉아봐요.
왜?
저 돼지가 됐어요.
그랬어?
그래서? Das ist mein erstes Mal am höchsten wiegen.
응. 그럼 운동해야 돼.
망했어. TMI를 설명드리자면 3년 전에 제가 독일에 오기 전에 몸무게가 너무 많이 안 나가가지고 얼굴도 홀쭉해서 온화한 여자로 보이기 위해서 이마에 지방이식을 하려고 성형외과에 갔는데 몸에 지방이 너무 없어가지고 야식 먹고 3개월 뒤에 살쪄서 오라고 했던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걸 믿기지 않게 지금 독일에 와서 7kg가 초과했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너무 슬퍼요. 진짜 잠깐만 이거 찍어봐. 나 방금 진짜 깜짝 놀랐어.
응.
나 진짜 짜증나.
그럼 다이어트 하자.
그러니까 술 마시자. 나 지금 술 없이 살 수 없어.
Struggling a bit with Korean people. I think because mentality.
그럼 갈까?
응, 잠깐만.
여보, 갈까?
그리고 10 그리고 8.
랄랄랄라 랄랄랄라. 저희는 오늘 일요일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고 누워가지고 숨만 쉬다가 갑작스럽게 한독 커플 집에 저녁밥 초대를 받아서 가고 있어요. 오늘 돈가스를 만들려고 했는데 돈가스는 내일 만들어 먹고 오늘은 남이 차려준 밥상을 또 먹으러 갑니다. 너무 신나요.
기대되나요?
네.
냥냥.
나도 사랑해요.
배고파?
응, 조금 배고파요.
Bombe.
Mit Infinitivsatz, was ja auch oft alternativ zu einem
Feige auf Deutsch?
Magst du Feige?
Aber weißt du, Feige andere bedeutet das Schlamp.
Ja.
Ja. 오늘은 어학당을 퇴근하고 치킨까지. 닐스 씨도 감자를 안 먹으면 예민해질 수 있으니까 나는 닐스 예민 지킴이 감자를 왕창. <laughs>